본향 땅을 찾아가는 자녀 되게 하소서. 아버님께서 원하시는 승리, 아버님께서 원하시는 기쁨을 찾아드리기 위해 저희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새롭게 인식하고 스스로를 존중해야 되겠사옵니다. 또한 모든 존재의 양상을 통하여 아버님을 찬양할 수 있는 환경을 이루어야 되겠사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주체적인 그 무엇을 갖지 않으면 안 되겠사오니 아버님이여, 아버님의 사랑을 느끼는 마음 마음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. 남아진 복귀의 노정을 바라볼 때에 이 노정을 누가 책임지겠느냐고 아버님은 이 시간도 애타게 호소하고 계시다는 것을 저희들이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싸움터에서 어떠한 희생이 따르더라도 이 책임만은 끝까지 짊어져서 아버님 앞에 승리의 개가를 불러드릴 수 있는 당신의 아들, 딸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. 저희들이 복귀의 싸움터에서 승리의 영광을 갖추어서 아버지께서 만유 앞에 만민 앞에 내세워 자랑하실 수 있고 아버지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당신의 아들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이렇게 앉아만 있어서는 안 되겠사오니 하늘을 동원시키고 땅을 동원시킬 수 있는 비장한 각오와 결의 아래 싸움의 행로를 전진해야만 된다는 것을 저희들 각자가 느끼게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아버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니다. 본향 땅을 찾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본연의 형제를 찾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본연의 부모와 본연의 자녀들을 가질 수 있는 당신의 아들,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님께서 사랑으로 경륜하시려던 기쁨의 목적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당신의 아들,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참부모의 성호 받들어서 아뢰어 사옵나이다. 아멘.